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삼월달이 다 돼가는데요. 자, 대구의 삼월달 입주 물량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월달에 대구는 총 오천백이십 세대의 입주가 이루어집니다. 올해 이루어질 만 구천팔백십이 세대 중에서 거의 사분의 일 가까이가 삼월달에 진행이 되죠. 자, 수성구 보시면 천이백삼십육 세대입니다. 동별로 보시면 범어동의 빌리브 범어 이 차 이백팔 세대고요. 황금동의 힐스테이트 황금센트럴 칠백오십 세대, 수성, 중동 수성데시앙 리버뷰 이백칠십팔 세대입니다. 자, 지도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수성 빌리브 범어 이 차 만촌역과 수성구청역 사이에 있는 이 자리가 되겠죠. 자, 지금, 어, 위성지도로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인근에는 효성 백년가약궁 아파트가 있죠. 수성 아크, 수성 아크로타워가 옆에 있고요. 지금, 어, 입주 물량이 많진 않기 때문에 주변 가격에 크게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 지역에 지금, 어, 삼월 달에 입주 예정인 빌리브 범어 이 차가 이백 세대가량 들어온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백팔 세대죠. 자, 힐스테이트 황금센트럴 황금동의 칠백오십 세대입니다. 어, 요거는 그래도 입주량이 좀 되겠죠. 자, 보시면 위치는 힐스테이트 황금센트럴 위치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주변에 보시면 아파트 단지가 별로 안 보이시죠? 그래서 주변 아파트 가격에는 크게 영향을 줄 만큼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가장 인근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가, 어, 칸타빌 황금 아파트가 있고 골든하이츠가 있긴 한데 뭐 소규모 단지라서 크게 영향을 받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입주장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주변 가격에 영향을 좀 줄 수가 있죠. 그래서 그거 한번 보시, 상, 음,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중동 수성데시앙 리버뷰 이백칠십팔 세대죠. <clears throat> 지도 보시겠습니다. 자, 수-, 어, 수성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바로 옆자리입니다. 어, 수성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가 지금 가격이 좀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실거래 가격이 뭐 많게는 이억까지도 떨어져서 거래가 되긴 했거든요. 그래서 요 입주가 끝날 때까지 수성 효, 어, 효성 해링턴은 다소 영향을 받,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뭐 갈아타기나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뭐 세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좀 저가 거래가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수성, 수성, 어, 뷰웰 리버파크 아파트, 요건 내년이죠. 내년 이월 달에 입주 예정인 단지. 수성 푸르지오 리버센트도, 어, 요건 이십사 년 삼월 입주 예정이죠. 수성 골드클래스가 옆에 인근하고 있습니다. 요 단지들이 입주를 할 때 옆에 기존 기축 단지들이 조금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중구가 입주량이 많습니다. 중구 이천칠백오 세대가 삼월 달에 입주를 하는데요. 자, 첫 번째 남산 자이하늘채 천삼백육십팔 세대. 대구에서는 그나마 대단지 세대라고 보실 수 있겠죠. 자, 지도를 보시게 되면 남산 자이하늘채가, 아, 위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고개역하고 달구대로와 인접해 있죠. 단지도 꽤 크죠. 단지도 꽤 큽니다. 그 인근에 또 청라 힐스자이가 내년, 어, 입주 예정인 단지가 있고요. 주변에 보시면 큰 단지가 잘 안 보일 겁니다. 보성 황실 같은 경우에는 좀 <clears throat> 오래된 단지가 되어 있으니까 보성 황실은 가격이 좀 지금도 올라가 있는 상황이긴 하죠. 그래서, 음, 반고개역, 청라 언덕역 사이에 들어오는 자리라서 크게 뭐 주변에 영향, 대단지이기 때문에 주변에 영향을 줄 수는 있는데, 어, 인접한 남산 그린타운, 남산 휴먼시아, 청라 센트럴, 대신 센트럴 자이, 이편한 세상 대신 요 정도의 영향을 줄 수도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요 단지들의 가격 변화를 잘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어, 대봉 더샵 센트럴파크 일 차, 이 차 합쳐서 천삼백 세대가 조금 넘는 단지가 되겠죠. 자, 지도로 보시게 되면 대봉동이죠. <clears throat> 아, 자, 대봉 요 자리가 됐, 되겠습니다. 아, 더샵 리비테르 일, 이 차 아파트. 주변에 보시면, 어, 대봉 서한 포레스트가 이십이 년 구월 입주 예정인 상태고요. 지금 기축으로는 대봉, 아, 대봉 태왕 아너스 아파트가 있죠. 그래서 요 단지가 합쳐서 그나마 좀 대단지가 되기 때문에, 어, 대봉 태왕 아너스라든지 대봉 서한 아파트, 서한이다음도 지금 공사 중이죠. 여기 이십사 년 시월 입주 예정입니다. 주변에 가장 인근한 건 대봉 화성파크 드림인데, 어, 영향을 조금 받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천, 아, 일, 이 차 합쳐서 천삼백 세대가 넘는 단지가 되기 때문에 입주가 완료되는 시점까지는 주변 가격 변동이 조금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건들바위역 바로 인근에 있는 위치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중구가 이천칠백오 세대 입주를 삼월 달에 앞두고 있어서 그 주변 인근에 약간은 가격 충격을 줄 수도 있겠다라는 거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동구는 삼백이십이 세대입니다. 동대구역 우방 아이유쉘, 지금 요 가격이 조금 하락세를 보이긴 하는데요. 자, 위치가 동대구역 바로 인근하고 있죠. 이십이 년 삼월, 오월 달에는 동대구역 더샵 센, 어, 센트시티 아파트가 또 예정이고, 내년 십이월에 동대구 동아 아이위시가 또 입주 예정이죠. 그래서 위치적으로 보시면 동대구역 사, 네거리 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뭐 입지적으로는 좀 선호를 받는 지역이긴 합니다. 동구 쪽에서도 주변에 영향을 받을 만한 단지는 크게 보이진 않죠. 음, 동대구 삼한나우빌이 그나마 인근에 위치하고 있긴 한데 뭐 크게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방 아이유시엘이 들어가고 오히려 <clears throat> 내년, 아, 오월 달에, 오월 달에 동대구역 더샵 센트시티 아파트가 들어올 때 동대구역 우방 아이유시엘도 같이 거의 입주가 삼, 이 개월 차이잖아요. 이 이 개월 차이 동안 입주가 이루어지는 동안에는 조금 혼, 혼란스러운, 음, 가격 혼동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입주 예정인 게 달성군 다사읍의 메가시티 태왕 아너스 팔백오십칠 세대입니다. 어, 개별 단지치고는 적지 않은 세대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지도를 보시게 되면, 어, 메가시티 태왕 아너스 오피스텔과 같이 입주를 하게 되겠죠. 위치적으로 보시면 다사읍이라서 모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사저에 가까이 있어서 있다면 가격이 어떻게 영향을 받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인근에 보시면 뭐 단지가 별로 없긴 하죠. 에코폴리스 동아 아이위시 삼 차, 이 차, 일 차가 인근에 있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입주가 시작될 때 에코폴리스 동아 아이위시 가격이 어떤 영향을 받을지도 지켜보시는 것도 입주장을 보는, 음, 시각을 좀 넓힐 수 있는 그런 수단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하게 됩니다. 따라서 달성군 메가시티 태왕 아너스 위치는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인근에 보시면 크게 뭐 학군이 형성되기에도 그렇죠, 조금 거리가 있고 해서 그렇게 뭐 선호하는 지역은 아니겠습니다만, 자, 그래서 일단 삼월달 대구의 총 입주 물량 오천백이십 세대, 수성구 세 개 단지고요. 어, 중구 세 개 단지인데 두 개 단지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중구가 지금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 올해, 어, 중구 입주 물량이 총 사천육백이십오 세대인데 절반 이상이 삼월달에 지금 입주를 시작을 합니다. 어, 이렇게 입주가 많아지게 되면 중구에 대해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여긴 재개발을 통한 그러한, 어, 입지가 되기 때문에 기축, 그 구축, 그 단독주택들 이런 것들의 멸실 수량하고 신축으로 들어가는 가구 수하고 대비해 보시면 순정하는 세대수는 크게 늘어나지 않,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어, 공급이 단순히 많다고 해서, 음, 가격이 내려갈 거다. 물론 공급이 많으면 가격이 내려가는 게 정상적인데, 지금 중구 같은 경우에는 노후, 노후 지역들을, 어, 재개발하는 게 많기 때문에 멸실되는 가구 수랑 신축되는 가구 수랑도, 어, 비교를 해볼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만, 이천십, 지금 현재 멸실 가구 수 통계는 이천십구 년까지밖에 안 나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대구의, 어, 멸실 가구 수는 칠천 세대가 조금 넘습니다. 그렇다면 이십 년, 이십일 년, 어, 멸실된 가구 수가 제가 볼 때는 칠천 세대 이상일 거라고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공급이 순증으로 나타나기에는 조금, 물론 뭐 일정 부분 순증은 되겠습니다만, 어, 뭐 이천십 년대처럼 미분양 이만 천 세대씩 막 나올 만큼의 순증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입주가 시작되는 장에서는 주, 이 입주장 동안 주변 아파트가 어떤 가격 변동을 보이는지 지켜보시면, 어, 입주장의 가격 변동 폭이라든지 이런 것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지 않겠나 싶어서 삼월달 입주 물량을 살펴보았습니다.